성인 심폐소생술 따라하기. 환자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반응을 확인하고 주변 사람에게 큰 소리로 일일구에 전화해 달라고 부탁하고 자동 제세동기를 요청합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 직접 일일구에 신고합니다. 가슴 압박이 쉽도록 웃옷을 벗긴 후 가슴 압박을 시행합니다. 손목과 손의 경계 바로 윗부분을 편의상 손꿈치라 칭하고 가슴 정중앙에 손꿈치를 놓은 후 손가락이 늑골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이후 팔꿈치를 펴 팔이 바닥에 수직이 되도록 한 후 삼십 회 가슴 압박을 실시합니다. 이때 속도는 일 분에 최소 백 회, 깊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를 유지하며 압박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가슴 압박 후 환자의 기도를 열어줍니다. 턱, 귓불, 머리가 수직이 되도록 하여 기도를 충분히 확보한 후 인공호흡을 실시합니다. 인공호흡 시에는 기도를 그대로 유지한 채 한 손으로 코를 막고 가슴이 부풀어 오를 정도로 이 회 숨을 불어넣습니다. 이때 환자의 가슴이 부푸는 정도를 확인하며 너무 빠르거나 강한 압력은 피하여야 합니다. 이 과정을 일일구 구급대원이 도착하거나 환자가 의식을 회복할 때까지 삼십 회의 가슴 압박과 이 회의 인공호흡을 반복해서 시행하면 됩니다.